연예인과 매니저.
와, 진짜 안 되겠다, 이 사람.
죄송한데 경쟁사로 안 느껴지세요?
이제 다 죽는 거야, 그냥. 하고 한마디. 일단 얻어먹을 생각합니다. 예.
와! 맞췄는데요? 제가 여기 맞췄어요.
아이.
동훈이 뒷모습 되게 쓸쓸하다.
너 왜 즐겨?
제가 즐겨야죠.
불만 있나? 야.
이게 어디서 봤던 줄인지 아십니까?
뭐야, 낭만 있어.
안녕.
가자!
그럼
가자!
근데 이거 원래 카메라끼리 만나면 맞절 행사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경쟁사다, 경쟁사.
진짜 죄송한데 경쟁사로 안 느껴지세요?
저 왜 서바이벌 하고 계신지 아직. 원래 인성이 조금 저런 것 같아요.
아니.
유찬이
놀라 있겠는데?
당황하셨는데요?
놀라 있겠는데?
왜 아직 저랑 싸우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귀여우세요.
친해요.
귀여우세요.
연예인과 매니저.
와, 진짜 안 되겠다, 이 사람.
저 오늘 협찬받은 샌드위치인데 잘 먹겠습니다.
제 팬들이 협찬해줬는데
홍루이젠 씨가 협찬해주셨어요.
그거 어제 안 끝낸다고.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 얼마나 본 거야, 이거? 와.
다르게 말해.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m
네, 잘생긴 매니저를 보고 계시는데요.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fake.
제 매니저는 일을 안 하고 이런 것만. 스타일리스트님이 추천해주신 신발입니다. 제 신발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이걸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요?
네.
나라에 드셔가지고 자료하면.
이래서 방송에서 계속 잘리시는 것 같은데.
신발이요?
네.
신발? 잘해줘야 된다, 혜성아.
아, 진호님, 제 신발 어떤지 한번.
신발이요?
네.
저는 평생 못 신을 것 같네요.
이제 다 죽는 거야, 그냥.
근데 조공 오셨어요.
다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매니저.
나오세요.
매니저.
과인 경호 논란. 여보세요? 네네, 이수만 사장님. 네.
네.
네, 지금 혜성 아티스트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휴게소 두 번째인데 여기가 진짜 좋아요. 명당입니다.
명당이에요. 호수가 일단 추워서 다 얼었고요. 짜란. 힐링. 근데 혁준 씨 오늘 몰골이 왜 그러시는지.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나도 낄래. 나도 낄래.
저 약속 지켰어요.
꽝이에요, 완전.
<laughs> 아, 신발 리액션 해주세요.
아, 신발 너무 귀엽다. 난 아까부터 하고 있었어. 아까 저기 버스에서 보면서 저거 너무 귀엽다.
내가 리액션
쓰다듬고 싶다. 막 이러면서.
쓰다듬을 기회 드릴게요. 오늘 첫 개시.
와. 미쳤다.
어? 우리가 커피를 먹으려 했는데 커피가 비싸요.
커피가 비쌉니까? 커피 얼마죠?
저 커피 먹을 거 아니었는데?
와플 드시.
아니, 그러니까 뭐 먹을 거. 나도 좀 배고파.
아, 근데 비싸대요. 커피 한 잔에 저기 4,000원이래요. 저희가 나만 아니면 돼 마인드로 해가지고 오케이, 신발 날리기로 결정하기로 했어요.
아이,
여기서 신발 날리기 한 다음에 기둥에 제일 가까운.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야, 순서 정하자. 아니, 먼저 할래?
순서 정하자.
자, 가위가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아이씨.
가위바위보? 뭐? 형 먼저.
자, 첫 번째 고동훈 선수.
띠들.
각오 한마디.
일단 얻어먹을 생각합니다.
예.
있는 건데. 아, 나이.
오케이. 아, 형이.
아, 이 생각보다 잘 날아가네.
자, 김효준 씨.
지금 동훈 형이 사주고 싶은 것 같거든요?
아니야.
형의 바람을 이뤄드리도록 할게요.
아이, 각오 잘 들었고요.
진짜 잘 날아가.
오!
우와!
뭐야? 이 게임 제가 제안했거든요?
사랑. 우와!
맞췄는데요? 제가 여기 맞췄어요.
아이, 1등 소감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요, 이 기둥에 신발이 가까운 사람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저는 효준이가 기둥이 너무 가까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꼴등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도 집중해서 던져보자 했는데 신발이 우 날아가서 오늘 좀 좋은 것 같아요.
아이, yes, yes.
아, 동훈아 잘 먹. 아, 형 잘 마실게요.
아, 대박. 얻어먹을 생각 하신다면서요.
아, 조용히 해요. <laughs> 할 말 없습니다. 아니, 너무 잘 날아갔어. 내가 생각보다. 묵치만 좀 묵칭해가지고, 괜찮겠지 이랬는데, 확 날아가더라고.
뭐야?
아, 나 그렇게 쪼잔한 사람 아니야.
아빠, 그럼 나도 커피 사줘.
넌 내가 왜 사줘?
아빠.
아니야.
나 커피 사줘.
동훈이 뒷모습 되게 쓸쓸하다. 야, 동훈이 영수증이 왜 이렇게 길어?
형, 내일도 같이 게임 해주실 거죠?
아빠 잘 마실게.
똑같아가지고.
찍고 있었어요?
네. 받으세요, 매니저님.
오늘 혜성님 내가 스케줄 보여드릴게요. 혜성 스케줄. 첫 번째 그게 해운대 가서 릴스 찍기, 이제 굳이 팝 가기, 도규 <laughs> 화보 찍기, 인생 네컷 가서 마지막에 프로필 촬영하고 오늘 마무리하십니다. 일단.
프로필을 인생 네컷에서.
예산이 9,200원인데 9,000원 거기다 쓰셔야 돼요.
제가 오늘 팝업, 굳이 굳이 팝업 가면은 제가 얼마를 받죠? 아, 제가 돈을 내고 들어가는 거죠?
내고 들어. 입장료가 25,000원.
아, 제 1회 페이가
1회비가 1,200원이요.
1,200원인데 지금 몇 배를 내고
20배?
알아보셨다면서요?
아, 아까요?
네.
아니, 아까 가서 사인해달라고 막 하셔가지고.
아, 네.
곤란 좀 했습니다.
아, 곤란했어요.
제가 그냥, 아, 아니에요. 저 말고 혁준이 형이 더 유명해요. 그러니까, 엥? 누구신데요? 이러면서.
아.
저한테 계속 그냥 거의 애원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진짜, 진짜 죄송하다고. 제가 지금 사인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라고.
아.
그래서 혁준이 형, 진호 형, 유찬이 형보다 제가 좀 더 유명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허설 하러 왔고요. 카메라가 아직 어색하고요.
나 다음 주에 하던 그것도 나중에 10,000명 되면 지금 많았던 애가 한 번 가는 거 알지?
색깔 너무 예쁘. 너무 많이.
1, 2, 3.
아니, 부산 콘텐츠 아궁빵 가능하신가요?
가능하죠.
아.
아궁빵.
면도 하셔야 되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난 쉴드를 타자야
아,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니, 공연 연습보다 이걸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자, 이제 저희 상하님부터 가보겠습니다. 음악이랑 같이 가고, 그 다음에 해보고 나서 문제 있으면 spacing 체크할게요.
동철아.
지금은 spacing 위주로.
너 왜 즐겨?
이젠 즐겨야죠.
리허설 하기 힘들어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요?
그니깐요.
라이브 해줘요?
어?
네? 무대에서 라이브 해줘요?
오늘 해볼까?
어?
아!
왜 이럴까? 흑진유 진 왜 저래요?
쟤 원래 저래요?
쟨 원래 저래요?
네.
우아한 리다 쿠마리파.
그냥 제 생각엔 세종대가 조금.
아, 그러니까요. 좀 문제인가.
세종대 줄이 봐봐요. 엉덩이 어디까지 빼시는 거죠, 지금?
자, 얼마나 쓴지 써 배틀 갑시다. 자, 형부터.
오리지널이에요.
오케이, 오리지널부터.
오리지널 한번.
자, 자매
정준하. 정준하. 저 태평소 찍어주실래요?
태평소요?
미호입니다.
뭐야?
늦었는데?
가자, 가자. 끝까지 끌어올려. 아니, 너무 끌어올렸어.
절재미, 절재미.
오! 자, 무릎 괜찮으신가?
괜찮습니다. 무릎 못해.
저 부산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왜요?
광주 못 갈 수 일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일이 있는데.
제가.
저희는 백수는 아니잖아요.
아, 네.
<laughs> 저희도 스케줄이 있긴 한데.
네, 제가 근데 무용수님들 생각해서 한번 네, 광주 와볼게요.
오셔야죠. 광주 이거 같이 신고 와야죠.
니 거야?
네.
왔구나.
파파동 사춘기 왔어. 아빠는
왜? 나 왜? 나 왜?
사춘기 왔대.
내가? 육춘기 아니야?
귀여워, 귀여워.
모자이크 하고 싶다.
멧돼지 성대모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확실히 멧돼지야.
이제 그럼 멧돼지 걸음으로 뛰어갈까요?
괜찮아? 못 찍었다. 안 찍혔어? 그럼 이래놓고 나중에 몰래 화장실 뒤에서 우는 거 영상 하나 찍읍시다.
동인이 무릎 아프다.
아, 나 진짜 괜찮아 하고 뒤에 가서 <laughs> 저희 의상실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성.
제 의상은 첫싱 오프닝 파가니니, 질주, 스카이캐슬, 신선놀은 뱀파이어 소나타, 느낌. 여기에 나가면 이제 스테이지. 무용수들이 몸을 풀고 있고요. 와, 조회수다.
그러면서.
와, 조각 봐. 미쳤는데?
조회수 키우지 맙시다.
아, 진짜. 와, 미쳤다.
조회수 챙기지 마.
아?
진짜로 하지 마. 찍지 마. 아니, 찍지 말라고. 아니, 가져가라고 주는데 계속 하고 있네.
끝났다. 리허설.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같이 내려가요.
아, 뭐라 카노. 카메라 치아라.
네.
치아라 마.
뭐?
민건이 형. 민건이 형.
불만 있나?
아?
민건이 형.
숙소로 가봅시다. 유튜브 시작했어? 어. 이름 뭐야? 아직 몰라.
아, 혜연이 형.
네.
지금 올립시다. 저 주세요.
뭘 올려? 아, 이따 올릴게.
주세요. 아직도 대현이 형 팬들. 지금 이 형 제가 게시 올리고 맨날 맨날 막 뭐라 뭐라 뭐라고 했는데도 맨날 오늘 올릴게, 저녁 올릴게. 어디로? 한 번도 안 올려. 그래갖고 맨날 오늘 올릴게, 저녁 올릴게. 어디로? 한 번도 안 올려. 그래갖고
머리 마사지 들어가겠습니다.
네.
머리 마사지.
혁중 살롱.
바로 마사지 어떠십니까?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네.
네, 바로 지압.
와, 잠시만요. 와, 와. 진짜 좋아요, 진짜.
경락도 해주시겠어요? 얼굴 줄여주는.
네. 경락. 네, 갈게요. 하나, 둘, 네. 됐나요? 짜졌죠, 얼굴?
잘생겨진 것 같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이, 아이.
네.
약간 진우 형은 빈 바다에 잘생겼고, 혁중이 형 그냥 안 보이고.
안 봐도.
아, 혁중이 형 귀엽다.
근데 나는 얘보다 어려 보이지 않아?
뭐래?
아니야?
저는요?
형! 승국이 형!
네?
어?
저 이제 23살.
이거 뭘로 보정돼?
아, 그거 추천해주세요.
나도.
개인기 추천. 개인기 없나요?
저 개인기요?
네.
균현이 형 따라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저기 나온다? 네, 나와요.
지금 균현이 형 같이
나와요? 나와요?
균현이 형이다. 죄송해요. 균현이 형이다. 죄송해요. 형, 개인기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개인기요? 이제 하나, 옛날에 했던 게 진짜 못한 하나 있거든요.
뭔데요?
이정재 성대모사에.
이정재 성대모사. 준비, 고!
이게 어디서 맞은 저건지 아십니까? 일본 오사카에서 맞은 정말.
술 먹었어요?
진짜.
아, 뭐라고? 무슨 자국이지 아십니까? 일본 오사카에서 처음 맞은 자국. 베를린에서.
아니, 대사 저거 맞아요? 총알이 두 개 지워도 오사카 처음 들어봐요.
총알이 제가 몇 개인 줄 아십니까? 몰라요.
그냥 바보 아닌가요?
저희가 갈 곳은 개미집. 해운대 바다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형이랑 밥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무관이 형이랑 만나가지고 알떨결에 바다 구경을. 뭐야, 낭만 있어.
가야 되는데 그 광안대교가 있는 바다를 보고 싶은데.
와, 영화다. 우와, 무관 영화다. 어때요? 영화죠?
어? 오, 뭐야?
아, 이거 핸드폰을 볼 수 있...
아, 이거 연동되는 거구나.
네.
안녕.
형 후레쉬 키셨죠?
키고, 그거.
이렇게. <laughs> 아니, 의성어로 얘기해. 중독 챌린지를 여기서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빨리, 빨리 모아요. <laughs> 네, 카메라 만났어요. 인사해야 되거든요. 치킨. 인사.
나갔냐?
스테파 사람들. 무해한 스테파 사람들. 다들 귀엽다.
너무 이건 센 거 아니야, 조명?
별로 안 세.
아, 예쁘다. 여기 봐, 여기 봐. 아, 홍보가 안 예쁜데?
근데 홍모 형 지금 별로 안 예쁜데?
짜증나게 하지 마.
귀여운데?
야, 귀엽잖아!
네, 뭐 자기가 자기 사진 보고 귀엽대.
저요?
귀엽나요, 본인 스스로?
네.
저는 편집 따위 없어요.
아, 진짜요? 근데 저 잘생겼단 말 안 해요. 어? 좀 귀엽네? 약간 이 정도?
여기 무릎 걷고, 양말 벗고, 신발 벗고.
진 사람.
바닷물, 바닥 무릎까지.
오케이.
카메라맨, 잠깐. 아, 카메라맨 하나 있어야지.
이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씨.
아니.
주먹 안 낸 사람들 다 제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자, 갑니다. 찌면 진다. 가위바위보! 잘 들어야 돼요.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없어. 아버지, 자, 묵은 살았고요. 찌는.
가자! 자, 마지막. 이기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게 진가, 이기면 져요.
아, 뭔 소리야?
말을 잘 들어야지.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한다.
자, 오리지널로 갑니다.
이기면 진다. 가위바위보! 들어간다.
부산 바다 영하 3도입니다.
아, 좋아요.
아, 따뜻하네.
아, 근데 또 졌으니까 또 화끈하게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
아이. 가자!
뭐라도 찍어야 돼.
가자!
야, 이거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이 낭만쟁이들. 아, 진짜 너무 재밌다. 근데 지금 휴대폰 배터리도 없고 얘 배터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추워서 빨리 잔다, 지금.
응. 킹받네. 엔딩 멘트가. <laughs> 점점 이제 시그니처가 생기겠지. 꼴보기가 싫네. 씻고 잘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